청남 권영한의 이야기, 사찰의 주련. 이 시간에는 덕용산 불회사 대웅전에 있는 주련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불회사는 전라남도 나주시 다도면 덕용산에 있는 절입니다. 대한불교 조계종 제십팔 교구 본사인 백양사의 말사이기도 한 이 고찰은 서기 삼백팔십사 년, 그러니까 침류왕 일 년에 인도승 마로난타가 창건해놓은 절이라고 합니다. 이 절에는 대웅전에 이와 같은 넉 장의 아주 잘 썼는 해석 글씨가 적혀져 있습니다. 아, 요사이 세상에 이만큼 잘 쓰는 글씨 좀처럼 보기가 힘듭니다. 그러면 한 줄씩 해석을 해봅니다. 에, 재무자성 심종기라. 재무자성, 재에는, 재에는 본래 자성이 없다. 뭐 이거는 재고 이거는 재 아니고 그런 일정한 개체가 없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그 재는 어떠냐 하면은 심종기라. 뭐는 마음 심자고 이거는 따를 종자고 일어날 기자입니다. 그래서 재는 마음을 따라서 일어나는 것이지 본래 뭐 이거는 재고 이거는 재 아닌 거고 그런 구별이 없다 이 뜻입니다. 그래서 재란 자성이 없으며 마음 따라 생기는 것이다 그런 말입니다. 심약멸이라. 요 약이라 하는 거는 만약이라고 하는 그 가설을 나타내는 어조사입니다. 만일에 마음을 멸했을 시, 만일에 마음을 멸했을 때는 재역망이라. 재도 역시 망한단 말은 없어진다, 사라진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재는 마음에서 일어나는 것 때문에 마음을 멸해버리면 재도 역시 없어진다 그 뜻입니다. 그래서 만약 마음을 멸하면 재 또한 사라진다네, 예, 그런 뜻입니다. 이거는 재뿐만 아닙니다. 뭐 걱정거리나 근심거리도 본래 근심거리라고는 자성이 없는 건데 그것도 마음 따라 일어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마음을 멸해버리면 근심도 없어진다. 그런 말하고도 통합니다. 그 다음에는요, 재망심멸 양구공이라. 재망이란 말은 이거는 망한다는 뜻입니다. 재를 잊어버리고 심멸, 마음도 멸해버려서 양구공이라. 두 가지를 다 공하게 해버린다면 그런 뜻입니다. 재도 생각하지 않고 마음도 멸해버리고 두 가지를 다 공으로 해버리면, 즉 죄도 없애고 마음 또한 멸해버린다면, 마음 멸해버려서 공으로 한다면 그런 뜻입니다. 에, 즉시 명위 진참회라. 즉시란 말은 바로 이것이라는 뜻입니다. 바로 이것이 명위, 이름하여 진참회라, 참다운 참회라고 말할 수가 있다. 그래서 이것을 정의하면 이것을 일컬어 참다운 참회라 한다네. 예, 그렇게 정의가 됩니다. 그러면 달아서 해석을 해봅니다. 죄란 자성이 없으며 마음 따라 생기는 것. 만약 마음을 멸해버리면 죄 또한 사라진다네. 죄도 없애고 마음 또한 멸해버린다면 이것을 일컬어 참다운 참회라고 한다네. 예, 이 시간에는 덕용산 불회사 대웅전에 있는 주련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